교수라는 직함보다 아, 선배님, 형님이라는 표현이 더 저한테는 자연스럽습니다. 우리 정동균 선배는 아, 저희 후배들한테 참 소탈하고 따뜻하고 그리고 인간적인 분이었습니다. 아, 저희 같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아, 힘들 때도 있고 이렇게 현역일 때도 있는데 힘들 때나 현역일 때나 뵈면 언제나 따뜻하게 저희들을 대해줬, 대해줬던 분입니다. 그 따뜻함 지금도 기억합니다. 아, 우리 정동균 선배는 참 우직한 분이었습니다. 아, 저희들이 제가 경기도 부지사 할 때 양평에 몇 번 오고, 아, 그럴 때 아, 선배가 현역일 때도 있고 야인일 때도 있었는데 늘 우직하게 양평을 고민하고 늘 우직하게 민주당 걱정하고 늘 우직하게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. 그 모습 지금도 기억납니다. 아, 우리 정동균 선배의 그 향기가 아, 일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.